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악가 고진영이라고 합니다.
미즈실버코리아 대회란 어떤 대회로 알고 계세요?
음, 미즈 실버 대회란 어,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, 외적인 것, 그 다음에 어, 내적인 장점을 모아서 어, 사람들한테 표현하고 그리고 자신을 드러내는 아주 좋은 취지의 어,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그러면 이 미즈실버 코리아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어, 몇 년 전부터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어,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티비를 통해서 봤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 보고 싶었어요.
아, 네. 그러면 이 대회를 조금 보시면서 신청을 해주셨는데, 이번에 목표하신 바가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지금까지 제가 알고 왔던 저의 모습과 또 다른 표현을 할 수 있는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을까 해서 이 계기를 통해서 저를 조금 더 발전시켜 보고 싶었습니다.
음.
저는 미즈 실버 코리아가 정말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각자 삶이 다른 환경에서 그리고 다른 직업에서 살아온 모든 분들이 자기의 장점을 겨룰 수 있는 좋은 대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걸 통해서 자기 자신을 어, 드러낼 수 있는 좋은 어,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